안녕하세요, Judaesung입니다. 오늘은 제가 연봉 5천만 원 받던 공기업을 퇴사하고 유튜브와 대리운전 일을 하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공기업을 다니는 게 대리운전 하는 것보다 훨씬 낫지 않냐? 근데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보통은 이제 고등학교 때 공부를 열심히 하고 대학에 가고, 대학에 가서 좋은 데 취업을 하고, 취업을 해서 안정적인 직장을 갖고, 그 다음에 결혼해서 은퇴할 때까지 평범하게 사는 것을 이야기하는 게 보통의 사회적인 그림입니다. 오늘은 좀 이러한 틀에서 조금 벗어나서 제가 살고 있는 지금의 현재 단계, 저라는 사람이 좀 어떤 생각을 갖고 살아가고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는 저는 어떻게 살고 싶은지 이런 이야기들을 한번 담아볼까 합니다. 저는 현대중공업을 짧게 거치고 한전 KPS라는 회사에서 해외 사무 업무를 본사에서 담당했습니다. 취업을 하기 전에는 서울에 있는 과기대를 졸업을 했고요. 회사에 취업하기 위해서 각종 자격증, 기사 자격증, 토익, 한국사, 한자, 기타 자격증, 회사 시험까지 좀 오랜 기간에 걸쳐서 준비해서 회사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오랜 기간 끝에 회사에 들어간 저는 행복했을까요? 처음엔 좋았습니다. 왜냐면은 돈도 없었고 정년까지 월급을 받으면서 생활을 한다는 게 너무 좋았고 급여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갈수록 이런 생각들이 조금 변화되었습니다. 저는 회사의 생활이랑 조금 안 맞는 사람이라는 거를 제가 다니면서 조금 점차 깨닫게 되었습니다. 회사 생활이 가장 행복하지 않았었던 이유는 제 자유를 좀 빼앗겼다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어느 날 이제 본사가 있는 전라도 나주에서 경상도에 있는 한수원 본사가 처음 생겼을 때 출장을 갈 일이 있었는데, 제가 좀 가보고 싶었던 지역에 낮 시간대에 차를 타고 태양도 보고 저녁 일과 시간 이후에 여러 군데 좀 돌아다니기도 하고 좀 그런 모습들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때쯤부터 조금 많은 생각들을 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맨날 사무실에 똑같은 자리에 앉아가지고 똑같은 일을 하는 게 저한테는 좀 잘 맞지 않았었고, 그리고 낮 시간대 이렇게 좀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게 많은데 언제까지 이렇게 좀 지내야 하나, 그런 생각들도 좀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런 생각을 하는 한편에 돈이 없었기 때문에 제 통장에 월급이 찍히는 것들, 그거를 보면서 참았던 거죠. 아침 8시부터 저녁 한 7시, 그리고 그 이후의 시간까지도 제 자유와 시간을 저의 일이 아닌 회사의 일을 위해서 쏟아야 했습니다. 그리고 월급 통장에 찍히는 것은 300만 원 정도였고, 성과급까지 다 하면은 대략 연봉 5천만 원 수준이었습니다. 참고로 한전 KPS는 평균 급여가 약 8천 후반대, 그리고 쓸데없는 짓만 안 하면은 정년까지는 보장이 됩니다. 어떤 30년 이상 근무하신 과장님은 정말 아무 일도 하지 않고 남들한테 심지어 피해까지 끼치는데도 연봉을 한 1억 이상 받아가시는, 정말 숨만 쉬어도 그렇게 받아가시는 분들도 계셨거든요.
여기는 이제 호봉제에 가까운 급여 체계이기 때문에 내가 이제 평생 은퇴할 때까지 얼마 받는지도 계산이 되고요. 그리고 근로자로서 살아가다 보면은 과세 표준 구간 35%가 되는 연봉 8,800만 원 수준이 넘어가면은 세금을 너무 많이 떼더라고요. 그래서 나중 됐을 때도 내 급여 수준은 비슷할 것 같고 내 자유랑 이거를 맞바꾸기에는 너무나 좀 시간이 아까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제가 원하지 않는 지역에서 근무를 해야 했습니다. 나주라는 도시도 제가 원래 학교를 다니고 사람들을 만났던 곳에서 대략 400km 이상 떨어진 그런 도시였고, 그리고 앞으로는 이제 어디 가서 근무를 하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그런 불확실성이 저한테 굉장히 큰 부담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은 제가 회사를 나온다고 해서 저에게 큰 자유가 보장되었냐? 네, 그것도 보장되지 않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현재도 저한테는 그러한 자유는 없습니다. 꼬박꼬박 저녁 시간에 제 시간과 돈을 맞바꾸는 일을 하고 있고요. 낮에는 저의 가치를 계속해서 성장시킬 수 있는 촬영이나 편집이나 유튜브 이런 채널들을 운영을 하고 또 개인적인 사업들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현재도 제 자유가 완벽하게 보장되어 있지 않지만 회사를 다닐 때보다 경제적으로나 시간적으로나 만족스러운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런 생각들을 가지고 저는 퇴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퇴사를 하고 당장의 계획이 없었던 건 아니고 서울에 있는 공공기관으로 이직을 해보려고 했는데, 그렇게 하다 보면은 오히려 월급도 더 줄어들고 서울에 있는 집 하나 못 살 것 같은 그런 막연한 두려움도 있었고 제 자유와 시간들이 너무나 많이 뺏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저는 회사에 나와서 어떻게 해야 했을까요? 사실 저는 되게 부지런한 사람도 아니고 그리고 똑똑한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단순하게는 당장 할 수 있는 일과 나의 가치를 계속해서 성장시킬 수 있는 일, 요 두 가지를 중점적으로 생각했습니다. 당연히 창업도 생각을 했었고요. 자본이 많이 들어가는 창업보다 무자본으로 할 수 있는 위주로 생각을 해봤고, 온라인으로 할 수 있는 유튜브, 그리고 시간과 돈을 맞바꿀 수 있는 대리운전 일입니다. 대리운전 일을 하다 보니까 시간당 벌 수 있는 돈의 한계치를 명확하게 찾을 수 있었습니다. 현재는 고성능 장비를 이용을 해가지고 저녁 피크 시간에는 시간당 4만원에서 5만원 정도 빠르게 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기본적으로 저녁 시간에는 대리운전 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요 시간에 다른 일을 해서 대리운전 일보다 더 많은 시간당 벌이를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은 언제든 하겠지만 아직까지는 그런 거를 찾지는 못했습니다. 말 그대로 현재 단계에서는 돈을 받고 제 시간을 팔고 있는 그런 단계입니다. 마치 오프라인 매장에서 손님들을 응대하고 제품을 판매하는 사업 근로자랑 동일한 거죠. 보시다시피 지금 저에게는 모든 방면에서 자유가 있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회사에 다닐 때보다는 좀 더 만족스러운 생활을 하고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일을 하면 할수록 저는 자본주의 사회에서 이렇게 진행해서는 한계점이 명확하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내가 일하는 시간을 최소화하면서 수입을 늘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생각을 하거나 내가 일을 하지 않더라도 수입이 만들어지게끔 하는 구조를 만들어야 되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온라인 쇼핑, 유튜브, 블로그나 인스타로 돈을 많이 버는 사람들이 요새 좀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 저는 유튜브를 하고 있었고요. 중간에 수익이 안 나서 좀 포기하고 싶은 순간들이 많았는데 현재는 좀 유튜브를 통해서 작은 시작이지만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유튜브를 통해서 제가 대리운전 일을 하지 않는 시간에도 수익이 발생하는 파이프라인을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 갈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요새 읽고 있는 부의 추월차선에는 이런 내용들이 나옵니다. 평범하게 돈을 버는 것은 다음과 같이 지루하다. 대학에 가고 좋은 성적을 받아서 졸업하고 좋은 직업을 갖고 수익의 10%를 주식에 투자하고 퇴직연금에 투자하고 신용카드를 없애고 그러면 당신은 65세쯤에 부자가 될 것이다. 이 이야기는 어쨌든 현재랑 미래의 삶을 바꾸라는 뜻입니다. 아무튼 그렇고요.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는 속담이 있죠. 많은 사람들이 남이 잘 되면 그 사람에게 배울 점이 무엇인지 생각하거나 같이 기뻐해주지 않습니다. 대신에 그 사람의 어떤 흠집을 찾고 나는 그렇지 못한 것에 대해서 핑계를 찾습니다. 그 사람은 집안이 잘나서 그런 거야. 그 사람은 운이 좋아서 그런 거야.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질투할 거리들을 찾습니다. 그리고 타인과 나를 좀 비교하면서 거기서 좀 불행감을 갖습니다. 제가 바로 그런 사람이었거든요. 그렇게 세월을 좀 아깝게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전혀 그럴 필요가 없다는 것을 이제는 압니다. 다른 사람한테는 좀 배운 것을 찾고 그것은 운이 아니고 실력이었음을 인정하고요. 그리고 나의 부족한 실력들을 키우기 위해서 좀 더 노력해야 됩니다. 저는 분명히 제 자신을 잘 알고 있습니다. 실력도 뛰어나지 않고요. 그리고 성실하지도 않고요. 그렇지만 앞으로는 조금 더 노력하고 싶습니다. 저와 같은 길을 가고 있는 구독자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N잡러분들, 대리운전 전업하시는 분들, 투잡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과 각종 이야기들과 정보들을 공유하고 싶습니다. 네이버 카페를 만들었으니까요. 거기에 오셔가지고 이곳에서 각자의 삶을 좀 공유하고 동기부여도 받고 긍정적인 기운도 얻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고정 댓글에 링크 달아놨으니까요. 가입하셔가지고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제 이야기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